정말 개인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운칠기삼이라고 하잖아요. 성공은 운이다, 그런 얘기를 무시를 못하겠더라고요. 운칠기삼이라고 하는 얘기가 예를 들어서 왜 운인지 얘기를 해드릴게요. 어떤 부분에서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는 것도 운이거든요. 어떤 시점에 어떤 사람을 만나고 어떤 관점을 깨닫는 것도 운이에요. 아니, 예를 들어서 내가 아프리카 오지에 태어났다고 하면은 예를 들어 부자가 될 확률, 아니면은 뭐 내가 원하는 게 권력이다, 혹은 부자다, 혹은 명예다. 어떤 걸 원할 때 어떤 운이라는 게 없으면은 이루어질 가능성이 많이 없다. 사람 만나는 것도 운이고 어떤 시점에 어떤 공간에 있다는 것도 운입니다. 근데 운을 좋게 하는 현상은 있더라고요. 운칠기삼이라고 하는데 운을 좋게 하는 현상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덕이요. 두 번째는 명이요. 세 번째는 풍수요. 다섯 번째는 기도요. 마지막이 독서라고 합니다. 내 스스로를 성찰하고 반성하는 능력. 어, 남한테 덕을 베푸고 덕 있는 얘기를 해주고, 어, 명, 운명이라고 표현하죠. 정해진 명은 어쩔 수가 없다. 네, 풍수, 어떤 위치에 따라서 사람이 운명이 바뀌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풍수. 그래서 보통 내가 운이 많이 안 풀린다고 이사를 하는 것도 권해드린다고 하잖아요. 일반적으로 그도 기도. 어, 신이 있든 없든 어, 내 무의식에 긍정적인 효과를 작용하는 게 기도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물론 제가 유신론, 무신론 이런 거는 종교 색깔이